안녕하세요. 뻔뻔하고 펀하게 배우는 아랍어 단어 삼오칠 김재희입니다. مرحبا اسمي 김재희. مرحبا اسمي 김재희. كيف حال؟ كيف حال؟ 여러분 어떠세요? 다 좋아요? أنا بخير. 좋아요. 다 누구 덕분? 알라의 덕분이죠. الحمد لله. الحمد لله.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했던 이 모든 행동들, 좋았던 거, 어제 집에 잘 갔던 거, 밥을 잘 먹었던 거, 잠 잘 잔 거, 오늘 아침에 다시 이렇게 여러분을 뵐 수 있는 거, 이게 다 알라의 덕분이란 얘기죠. الحمد لله. 정말 무슬림들이, 아랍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이에요. 우리도 외워두기로 해요. 아랍어 공부 잘하고 계세요? 이 단어를 통해서요. 잘 안 되세요? 괜찮아요. 그냥, 그냥 하시면 돼요. 일단 처음부터 저랑 끝까지 한번 해보시면 다음에 할 때는 훨씬 더 쉬워지고요. 그리고 단어를 다시 잘 외우게 되실 거예요. 그럼 가볼까요? هيا بنا. 자, 오늘 배울 단어는요. جامعة, جامعة, 대학교. 이거 우리 배웠죠? 학교에만 가면 جامعة. 초등학교 가도, 중학교 가도, 고등학교 가도, 대학교에 가도, 네, 학교는 원래 자는 곳이에요, 여러분. 네. 하, 하, 지난 여름에, 하, 너무 더워. 너무 더웠죠? 하, 너무 더워요. 네. لص, لص. 이렇게 귀한 단어를 여기서 배울 수 있어요. 리스한 차를 도둑 맞았어요. 리스한 차를 도둑 맞았어요. لص, 도둑이란 뜻이에요. مدينة, مدينة, 도시고요. مساعدة, مساعدة, 도움이란 뜻이에요. 또 نقود, 오늘날 아주 중요한 단어죠. نقود, 돈이란 뜻이고요. مال, 말도 돈이란 뜻이에요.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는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حيوان, 동물, خنزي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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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자, 재밌죠? 오늘 단어들도 다 재밌고 일상생활에서 도움이 될 만한 것들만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جامعة, 이거는 더 안 해도 되겠죠? 써보기만 할게요. 짐, 알리프, 밈이죠. 그냥 못생긴 동그라미, 역삼각형 마음대로 하세요. 동그라미 그냥 그냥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 타, 마루, 부따, 타, 마루, 부따 이렇게. 몸은, 몸은 나중에 찍어도 되고요. جامعة, 학교에만 가면 جامعة. 뭐 너무 쉽죠? 이건 다시 안 해도 되겠죠? 첫 시간부터 제가 귀가 따갑게 설명해 드렸죠? 학교에만 가면 جامعة.
그러면 네, 대학교 배웠고요. 모모에 있는, 혹시 기억나세요? 모모에 있는 피, 전화 왜 안 받아 집에 있으면서. 네, 그렇죠. 피. 그리고 서울 배웠죠. 서울. 그래서 마디나, 마디나 아까 도시 혹시 위에 기억나세요? 알려드릴게요. 이 도시는 뭐가 마디나? 네, 전주시에 가면 전주시는 뭐가 마디나? 마디나 도시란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다 배웠어요. 한번 해볼까요? 네, 자미아. 서울은 시울이라고 아우이 세 개밖에 없으니까 서울이라고 할 수 없고요. 세울이라도 할 수 없고요. 그래서 시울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네, 이 도시는 뭐가 마디나, 마디나. 그리고 어디 어디에 피. 그래서 자미아, 피, 마디나, 시울. 피 써볼까요? 피, 파와 야 쓰시면 되겠죠. 파와 야. 마디나도 써볼까요? 밈에다가 달에다가 야에다가 그 다음에 눈에다가 타마르부타 하시면 돼요. 이 도시는 뭐가 마디나? 괜찮죠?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도시 이름이 마디나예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디나, 메디나 많이 들어보셨죠? 메카와 메디나. 사실은 마디나예요. 그래서 훨씬 더 외우기 쉽죠. 도시 이름이 도시예요. 괜찮죠? 시티 이름이 시티인 거예요. 네. 다음은요. 하, 하 더워, 하 더워. 그리고 혹시 여러분 하 어떻게 느껴지세요? 맛이 뜨거운이 아니고 뜨거운이 아니고 맵다. 그렇죠. 하 덥다고요. 얘가 맛으로 가면 뜨거운이 돼요. 이것도 우리 배웠잖아요. 옛날에 기후, 날씨 할 때 배웠었어요. 더운 날씨 할 때 기억나시죠? 하 더운 맛으로 가면 하 매운. 네. 리스. 리스한 차를 도둑 맞았어요. 리스한 차를 도둑 맞았어요. 람, 그 다음에 서드예요. 그리고 여기에 샷다가 있어요. 혹시 샷다 잊어버리신 분, 서드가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를 쓰지 않고 하나만 쓰고 여기다 샷다. 그래서 리스 이렇게 발음을 해야 한다. 그냥 리스가 아니고 리스. 리스한 차를 도둑 맞았어요. 큰일 났네요. 마디나. 이 도시는 뭐가 마디나? 광주시에 가면 이 도시는 뭐가 마디나? 부산시에 가면 이 도시는 뭐가 마디나? 해서 마디나요. 마디나. 그 사우디아라비아 국왕 이름 부를 때 그 앞에 붙는 호칭이 있어요. 두 성지의 수호자이신 누구누구 무슨 무슨 킹 이렇게 부르거든요. 두 성지의 수호자 어디? 메카와 메디나예요. 메카와 메디나. 그런데 메디나가 아니고 마디나예요. 메카와 메디나. 마디나라는 도시가 있어요. 마디나라는 메카와 메디나.
이 도시는 뭐가 마디나 하세요. 마디나 시울, 마디나 부산, 마디나 전주, 마디나 광주. 아주 아주 다양하게 많이 쓰일 수 있어요. 네. 서울, 그러면 언제 써요? 만약에 서울시, 서울시를 쓴다. 어떻게? 시 먼저, 그리고 시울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서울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시를 먼저 쓰고 서울 쓰고. 만약에 뭐 자미, 뭐 고려대학교, 자미아 고려 이렇게요. 먼저 오는 거예요. 이 성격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이름이 와요. 우리는 반대죠. 서울이 이름이 먼저 오고 성격이 오죠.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디나를 먼저 쓰시고 시울 쓰시고 그 대신 서울시 하시면 돼요. 무사아다, 밈, 사, 알리프, 아인, 달, 타, 마르부타. 뒤에 같이 못 붙여 써서 혼자 와야 돼요. 무사하다. 도움을 받아서 우리 모두 무사하다. 괜찮죠? 도움을 받아서 우리 모두 무사하다. 예, 얘는 동사에서 왔어요. 제가 지우고 설명을 드릴게요. 동사, 동사가 제가 뭐라 그랬죠? 아, 아, 아죠. 그런데 그러면 얘는 신과 아인과 달, 아, 아, 아예요. 아, 아, 아가 어근인데 얘는 어근 자체가 알리프가 있어요. 그래서 싸아다가 어근이에요. 싸아다. 아아아는 일형. 아랍어 동사는 일형부터 십형까지. 그 중에서 얘가 삼형이에요. 삼형. 삼형은 아아아에다가 알리프를 붙이면 돼요. 그래서 아아아, 아아아 하면 삼형이에요. 싸아다. 그러면 얘와 얘는 무슨 관계냐? 삼형의 동명사 패턴이에요. 동명사 패턴. 삼형 동사는 앞에 동명사를 만들 때는 항상 무가 붙고 그리고 끝에는 타마르부타가 붙는 게 특징이에요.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아, 아, 아. 음, 예를 들면요. 까, 발라 동사가 있어요. 이거 기억나세요? 네, 그 사람을 만나면 내 과거가 다 까발려져. 한번 했었어요, 우리. 다 까발려져. 만나다 해서 했어요. 만났다 해서. 이, 그러면은 만남 해볼까요? 혹시 만남? 네, 앞에다가 뭐를 붙여야 된다고요? 그렇죠. 무를 붙여야 돼요. 무가. 그리고 끝에 뭘 붙인다? 그렇죠. 타 마르부타 하면 우리 만남은 할 때 만남도 되고요. 면담할 때 면접도 돼요. 면담, 면접이 다 돼요. 그래서 무까발라요. 그렇죠. 앞으로 삼형 동사를 만나면 동명사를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혹은 이거를 만나면, 이 동명사를 만나면 아, 얘 어근은 싸아다겠구나.
도움을 받아서 우리 모두 무사하다예요. 그래서 도움이란 뜻이에요. 그럼 동사의 뜻은 뭘까요? 그렇죠. 도왔다예요. 그런데 내가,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도왔다예요. 도움을 받다가 아니고 누가 누구를 돕다예요. 누가 누구를 돕다가 여기에 바로 와야 돼요. 누가 누구를 돕다. 무엇을 하는데 우리 그 그쵸? Some, someone, something 이런 거 많이 하죠. 네, 누가 누구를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도왔다라고 하시면 돼요. 누구, 누구도 돈 있으면 나 돈 좀 빌려줘. 누구든 돈 좀 빌려주세요. 네, 누구, 누구, 누구예요. 눈, 아후, 와우, 달. 누구, 돈, 돈, 통화, 돈이란 뜻이에요. 돈, 화폐, 화폐의 뜻이에요. 네. 그러면 같은 게 나왔죠. 말이에요. 또 돈 얘기할 거면 말도 꺼내지 마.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드라마에서도 많이 보셨죠? 돈 얘기할 거면 말도 꺼내지 마 하는 얘기 많이 들으셨, 들으셨죠? 말. 그러면 누, 꾸두와 죄송합니다. 그러면 누, 꾸두와 말의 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얘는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얘는 money의 개념이고요. 얘는 finance의 개념이에요. Finance. 그러면 아시겠죠? 예를 들면 finance minister, 재정부 장관이 여기서 와요. 여기서 오지 않아요. 여기서 와요. 그리고 또 financing 하다 많이 들어보셨죠? 어떠한 일에 자금을 만들다. 자금 할 때 여기서 와요. 네, 그 차이예요. 그 대신 만약에 화폐 아니면 뭐 동전 할 때는 여기서 와요. 돈. 그리고 여기는 그래서 금융, finance의 의미가 들어있어요. 근데 나 돈 없어 할 때 말 쓸 수 있어요. نقود도 쓸 수 있어요. 말도 쓸 수 있고요. 다만 여기는 금융, finance의 의미가 들어있다. 이 작은 미세한 차이를 알아두세요. حيوان, 하, 야, 완, حيوان. 하얀 동물이 뭐가 있을까요? 하얀 동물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حيوان 하면 동물이란 뜻이에요. 하얀 동물이 뭐가 있을까요? 하얀 동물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하얀 동물, 그렇죠. كلب. 네, 개, 개 관리를, 반려견 관리를 잘 못하다가 칼부림 났다. 뭐 아니면, 아, 이 개가 그 칼부림에서 주인을 구한 용맹한 개야? 할 때 كلب죠. 개. 그리고 또 있죠. قطة. 고양이가 침에 꼈다. 빨리 구조해야 돼요. 기억나시죠? قطة. 고양이. 그리고 بقر. 밭 가는 소. 밭 가는 소.
이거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모른대요. 어, 혹시 만약에 이거를, 이걸 지금 보시는 분이 학생이시라면 부모님한테 물어보세요. 아니면 무슨 뭐 전원일기나 이런 옛날, 옛날 드라마 한번 보세요. 예, 요즘은 뭐 트랙터가 드드드드드드 이렇게, 이렇게 밭을 갈고 논을 갈고 하지만 옛날에는 소가 이렇게 달구지를 끌고 다녔어요. 네. 옛날에 시골 전형적인 스테레오타입 하면 소가 막 일하는 농부가 옆에 있고 이렇게 소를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밭 가는 소. 그래서 بقر는 소예요. 밭 가는 소, بقر, 소. 또요. 소도 흰색 있죠. 검은색도 있고. 네. قطة. 고양이도 흰 고양이 있죠. كلب, 개도 흰색 있죠. 네. 그리고 썰어주세요. 무엇을? 닭을. 닭가슴살은 썰어주세요. 닭가슴살은 썰어주세요. 닭가슴살은 썰어주세요. 닭. 그쵸? 닭가슴살 기억나시죠? 닭가슴살은 썰어주세요. 그래서 دجاج예요. دجاج. كلب حيوان, قطة حيوان, 하얀 동물, بقر 하얀 동물, دجاج 하얀 동물. 벌써 네 가지나 배웠네요. 그러면 그쵸? 다 기억나시죠? حديقة도 기억나고 الحيوانات, حيوان 기억나시죠? حديقة 기억나시죠? 그 공원이 독립문 공원이 어디라고 합니까? حديقة 기억나세요? حديقة 했었죠. 그러면 حيوان이에요. 그러면 얘를 설명해 드릴게요. 분명히 하, 야, 완을 배웠는데 여기는 뭐예요? 알리프와 그리고 타가 붙었어요. آت. آت가 있으면 혹시 기억나세요? 제가 한번 했었는데 뭐의 복수? 뭐의 복수? 그렇죠. 타 마르부타의 복수예요. 타 마르부타의 복수. 제가 그랬죠. 지금 حيوان은 남성일까요? 여성일까요? حيوان은 남성이에요. 그런데 복수가 되면 آت, 여성 타 마르부타의 복수를 붙여서 복수가 되면 여성이 되는 그런 단어들이 꽤 있어요. 여러분. 네. 이 حيوانات라고 해서 그러면 단수도 여성이다? 아니에요. حيوان은 남성이고요. 복수가 되면 آت를 만들어서 آت를 만들어서 여성 복수가 되는 것들이 꽤 있어요. 네. 그래서 حديقة 뭘까요? حديقة الحيوانات. حديقة는 어디라고 합니까? 그 공원이 공원, حيوانات, animals. 그럼 어딜까요? 그렇죠. Zoo죠. 네, 동물원이에요. 동물원. 왜 복수를 쓸까요? 아니, 동물원에 한 마리만 있겠어요? 종류가 하나만 있겠어요? 많죠. 조류도 있고 동물도 있고 굉장히 많죠. 맹수도 있고. 그러니까 대부분이 동물원 하면 복수를 쓰죠. 어느 나라를 가든 어느 도시를 가든 동물원은 있죠. 네, 아랍의 동물원은 막 그렇게 볼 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حديقة الحيوانات. 그래서 어떻게 حديقة الحيوانات 하면 동물원, zoo.
네. 보기가 어려우신가요? 써드릴게요. 하, 눈, 제이, 그리고 야, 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흰질, 흰질. 그, 그런 영상도 있더라고요. 돼지가 몸이 막 간지러운데 혼자서 못 긁으니까 팔도 짧고 뭐 앞발도 짧고 그러니까 못 긁으니까 벽에 가서 막 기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돼지가, 돼지가 그쵸, 잘 안 씻죠. 누가 반려견처럼 매일 목욕을 시켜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돼지가 안 씻어가지고 아주 간지러워요. 간지러워하는 거예요. 어떤 영상은 사람한테 가서 막 문댄 거 있었어요. 흰질, 돼지란 뜻이에요. 흰질, 히예요. 흰질, 돼지, 흰질, 돼지. 네, لحم, 고기가 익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날름 집어먹지 마. 고기 기억나시죠? لحم, خنزير, لحم خنزير. 뭘까요? 그렇죠. 돼지고기. لحم خنزير 하시고 우리나라 말로 할 때는 돼지고기 하시면 되죠. 돼지고기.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모두가 사랑하는 돼지고기. 물론 안 드시는 분도 있겠죠. 너무 맛있죠. 네, 세상에 돼지, 돼지고기 굽는, 삼겹살 굽는 냄새를 이길 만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요. 그런데 아랍 사람들, 특히 무슬림, 무슬림한테 흰지르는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왜요? 하람이기 때문에. 하람, 금지된 거, 먹으면 안 되는 거, 금지된 거. 그 반대는 할랄이에요. 하요. 하고요. 혹시 이거 하고요. 이게 뭘까요? 람하고 알리프예요. 근데 이렇게 쓰면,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할랄이에요. 할랄은 허용된 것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할랄, 할랄 식품, 할랄 식당, 할랄 고기, 할랄 미트, 할랄 뭐 상표도 있어요. 식당 이름도 할랄 가이즈라고 샌드위치 파는데, 네, 굉장히 맛있어요. 할랄 가이즈. 할랄 많이 들어보셨죠? 할랄. 그리고 안 되는 건 하람. 하람은 달콤하죠. 금기는 원래 달콤하죠. 원래 하지 말라는 건 더 좋은 거죠. 네. 그런데 할랄, 금지가 단지 먹는 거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 허용된 것이. 이 할랄과 하람이 음식물뿐만이 아니라 먹고 과자 다 되죠. 그리고 화장품도요. 화장품에 동물성 유지가 들어가나 그러면 안 돼요. 아랍에 수출을 할 수가 없어요. 또 패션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그 예를 들면 뭐 동물 가죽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안 돼요. 그리고 의약품, 제약품에도 그럴 수 있죠. 한약 같은 것도, 한약 같은 것도 뭐 동물의 노각이라던가 이렇게 동물의 뿔이라던가 이런 걸 함부로 사용하면 하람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상생활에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게 더 나아가면 관광까지도, 그리고 굉장히 할랄이 미치는 영향과 분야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잘 알아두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대표적으로 흰지르는 하람이에요. 알코올도 하람인데 학파가 있죠. 아랍에도 이슬람에도 학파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예를 들면 어, 알코올이 다 나쁜 건 아니다. 뭐 한 잔은 괜찮은데 정신을 잃을 정도로 취하면 안 된다. 그러면 하람이다 하는 학파도 있고요. 아니에요. 하람은, 아, 알코올은 무조건 하람이에요. 그래서 병원 의료용 알코올도 그것도 하람이에요. 굉장히 엄격한 학파도 있어요. 그래서 허용된 것은 할랄, 금지된 것은 하람이에요. 허용된 것은 할랄, 금지된 것은 하람. 그래서 여러분, 아랍 사람들이 한국에 왔을 때 가장 힘든 게 음식이죠. 네, 돼지고기. 어, 그런데 이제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김밥을 먹, 먹었을 경우 거기에 소세지가 들어있잖아요. 햄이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아차! 한 거죠. 말을 못한 거죠. 깜빡 잊고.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어, 사실은 네가 아까 먹은 김밥에 사실은 햄이 들어있어. 이러면 어떤 그 대부분의 아랍 사람들이 가서 그거를 다시 뱉어내요. 그래서 그 하셔야 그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 어떨 때는 만약에 이제 뭐 모르고 모르고 뭐 요만큼 먹었다 그러면은 그냥 말을 안 하기도 하고요. 근데 장난은 안 돼요, 여러분. 사실은 일부러 누구를 골탕 먹일 생각으로 아랍 사람을 무슬림을 골탕 먹일 생각으로 그 돼지고기가 들어간 햄이 들어간 뭘 먹도록 내버려두고 나중에 그걸 얘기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이 하람 음식물 먹는 거 갖고는 절대 장난치지 마세요. 네, 할랄, 이 할랄 표시가 붙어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에도요, 할랄 식당 있어요. 이제 대학교 구내 식당에도 할랄 음식을 어, 뭐 아랍 학생들이, 무슬림 학생들이 많으니까, 무슬림 학생들은 아랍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에서도 오죠. 그러니까 할랄 식당이고요. 남이섬에 가도 할랄 식당이 있고요. 네, 이런 할랄이 붙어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화장품도, 음식물도. 만약에 처음에, 지금은 안 그러죠. 지금 라면도, 라면의 스프에 동물성 유지가 들어있으면 그걸 빼고, 그래서 이제 새로 완전 할랄 인증을 받은 라면을 수출하기도 하죠. 그 옛날에 초창기에 과자를 수출할 때 전량 반품된 적이 있어요. 그 안에 성분에 뭐 젤라틴 이런 것들이 빠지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 복습해 볼까요? 학교에만 가면 جامعة, جامعة. 하, 너무 덥다. 리싼 차를 도둑 맞았어요. 이 도시는 뭐가 맛있나? 도움을 받아 모두 무사하다. 네, 누구든 돈 좀 빌려주세요. 급한가 보네요. 또 돈 얘기할 거면 말도 꺼내지 마. 네. 하얀 동물이 뭐가 있지? 돼지는 몸을 안 씻어서 간지러, 간지러. 비슷하죠? 간지러나 뭐 간지러나. 네. جامعة 어디만 가면? 그렇죠. 학교에만 가면. 하, 더운 리싼 차를 어떻게 써요? 도둑 맞았어요. 이 도시에 가면 뭐가? مدينة 도시.
어떻게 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 무사해요? 네, 도움을 받아서. 네. 누구도 급해요. 돈 좀 빌려주세요. 그랬더니 야, 돈 얘기할 거면 말도 꺼내지 마. 하얀 개, 고양이, 소, 뭐가 있죠? 네, 그렇죠. 동물. خنزير, 안 씻어서 간지러운 동물 대표적인 거 돼지. 네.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오늘도 즐겁게 수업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شكرا ومع السلامة.